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집 강아지를 키우거든요. 강아지 이름이 아리예요. 일단 그 강아지 아리가 왜 아리가 됐는지 제가 설명을 해주려고 하거든요. 자, 예, 저랑 오빠랑 엄마 이렇게 쫄라맨으로 갈게요. 이렇게 잘 안 보여. 이렇게 강아지를 이렇게 분양했거든요. 강아지를 분양했단 말이에요. 이름 뭘로 할까 하다가 오빠가 종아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승마인가? 어쨌든 그 이렇게 말을 이렇게 말, 어이씨 뭐야? 근데 좀 말이에요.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승마, 아마 승마했을 거예요. 아마도 승마를 했거든요 그때. 그래가지고 뭐 승마랑 관련된 게 없는 것 같지만 종아리 어떠냐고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가 종아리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 종자를 이렇게 빼고 이렇게 알이 없다냐고 <laughs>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리가 됐어요. 그래가지고 좋다 해가지고 오빠도 이씨 뭐야 이거? 응? 지금 그래가지고 오빠도 죽여놨어. 이씨.
오늘 이렇게 마음을 바꾸고 오 좋다 해가지고 저희 강아지가 아리가 됐어요. 요크셔 테리어거든요. 보여줄게요. 저희 집 강아지가 이 종이에요. 이런 종 이렇게. 예. 제일 닮은 걸 뽑자면 얘가 그나마 좀 닮은, 얘가 그나마 닮은 얘. 제 배경화면이 저희 강아지거든요. <laughs> 얘도 닮았네. 얘도 좀 닮았는데? 얘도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잠깐만요. 불러봤는데 안 오네요. 응. 꼬리는 흔들긴 하는데. 그리고 강아지를 입양해서 예, 집으로 이렇게 들어왔어요. 예, 글씨 안 보인다. 엄마, 나, 오빠, 이렇게. 그리고 집에, 아이고, 왜 몰라. 그래가지고 집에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빠한테도 말해주고 이렇게 했어요. 안녕. 가끔씩 이렇게 제 썰도 이렇게 풀어줄 거고요. 가끔씩 제 썰도 이렇게 풀어줄 거예요. 안녕. 그림으로 이렇게.